복음을 먼저 받은 사람. 미국의 한 호텔에서 일하던 데릭 케온고는 직원들과 대화를 하다가 손님들이 한번 사용한 비누들이 전부 폐기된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데릭의 고향인 우간다에서는 비누가 없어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갔습니다. 그런데 지구 반대편인 미국에서는 오히려 셀 수도 없을 만큼 많은 비누들이 매일 버려지고 있었습니다. 데릭은 호텔의 허락을 받아 그날부터 폐기되는 비누들을 재활용하는 방법을 연구했습니다. 선진국 사람들은 버려진 비누를 보고 아무것도 느끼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우간다에서 살다 온 데릭은 이 비누가 고향의 수많은 사람들을 살릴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서로 다른 성분의 비누를 재활용하려면 많은 연구가 필요했고 설비를 세워야 했습니다. 일개 호텔 직원인 데릭에게는 쉽지 않은 일이었지만 그럼에도 데릭은 포기하지 않고 마침내 비누를 재생산하는 시설을 완성했습니다. 데릭의 눈에는 버려지는 비누가 누군가를 살릴 생명이었기 때문에 결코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2011년 CNN이 선정한 올해의 영웅에 선정된 데릭은 지금도 자원봉사자들과 함께 버려지는 비누를 개발도상국에 보내고 있습니다. 비누가 없는 삶을 경험한 사람이 비누의 소중함을 깨달은 것처럼 구원의 소중함을 깨닫는 사람은 구원이 없는 삶을 경험한 사람입니다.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구원의 복음을 온 열정을 다해 서둘러 전하십시오. 복음을 먼저 경험한 것을 감사하고 아직 복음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나아가 복음을 전하는 삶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말씀 누가복음 4장 18절 찬송가 258장 533장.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선생이 제자를 가르치고 부모가 자녀를 교육하는 것은 선생과 부모가 제자와 자녀보다 먼저 배우고 또 많은 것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꼭 알아야 할 것과 필요한 것을 가르치고 하지 말아야 할 것을 경계하며 제자와 자녀가 더 잘 살 수 있도록 이끌어줍니다. 먼저 알고 경험한 사람들이 다른 사람을 이끌 수 있습니다. 만약 아무것도 모르고 경험하지도 않은 사람이 경험이 풍부한 사람에게 어떤 일에 대해 말한다고 해도 쉽게 받아들여지지 않을 것입니다. 이미 경험한 일들을 다시 반복해서 시행착오를 겪으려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먼저 주님의 복음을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먼저 주님의 백성이 된 사람들에게 우리는 주님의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받았습니다. 이 과정은 놀라운 주님의 은혜였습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복음이 우리를 어떻게 변화시켰는지 돌이켜 보십시오. 우리가 경험한 것을 다른 사람들에게도 알려야 합니다. 싱크홀이 생긴 도로를 본 사람은 다른 사람들에게 그 도로로 가지 못하게 할 것입니다. 이처럼 복음이 아니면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인 복음을 가르쳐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죽음을 향해 달려가는 사람들에게 살 수 있는 길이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가르쳐 주지 않는 것은 결국 방관자로 사는 것일 뿐입니다. 지금 우리 주변에서 여전히 복음을 경험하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나아가십시오. 그리고 알고 경험한 복음을 말하는 그리스도인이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기도. 주님, 우리에게 먼저 복음을 경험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복음을 아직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나아가 복음을 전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